이 실기대회 참여하는 게 중요하냐? 사실 이 실기대회의 경험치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경대 대상, 상명대 금상도 수상했어요. 건국대 은상도 수상을 했고 동덕여대 은상도 수상했습니다. 이게 한 학생이에요. 특히 이 경희대 이런 내신에서도 합격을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티비입니다. 미대 입시와 실기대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실기대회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이천이십육 학년 입시 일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별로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먼저 모의고사 일정이에요. 삼월 이십육일 서울교육청 모의고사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삼일에 수학능력 평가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주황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은 것처럼 사실 평가원 모의고사 이게 중요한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남았죠. 중요한 그런 기점에서 자기 중간 과정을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입시 전형 기간입니다. 구월 팔일부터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되죠. 그래서 구월 삼일 평가원 모의고사 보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주가 원서 접수예요. 그래서 평가원 모의고사 보고 여기서 수시냐 정시냐 명확하게 나눠서 이렇게 수시 원서 접수를 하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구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수시 전형 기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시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죠. 그래서 십삼일에 수능을 보고 대략 십이월 초에 수능 성적표가 나오고, 그러고 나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정시 원서 접수를 하고 일월 이십팔일까지 정시 전형 기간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같은 경우는 구정이 이월 중순으로 밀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정시에서 조금 더 여유롭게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실기 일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키워드죠. 실기대회. 제일 첫 번째로 시작하는 학교가 경희대입니다. 오월에 국민대 서경대 실기대회. 여기 국민대 실기대회 요것도 기초조형하는 학생들한테는 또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전체 학교들을 보면은 기초소양 파트를 가지고 실기대회를 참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국민대 뭐 거의 유일하다. 여기 보시면 삼육대 같은 경우에도 기초소양 과목이 있긴 하지만 유형이 좀 차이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월 중순에 있는 국민대 실기대회에 많이 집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거기에 서경대 실기대회가 마찬가지로 오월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유월이 하이라이트예요. 유월. 그렇잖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문에 오월 말부터 조금 신경이 곤두서 있는데 유월에 마찬가지로 실기대회가 와다다다 열립니다. 뭐 연세대, 인하대, 한양대, 삼육대 실기대회가 진행됩니다. 대체로 여기 경희대랑 한양대 여기 같은 경우는 기초디자인 하는 학생들이 거의 원탑으로 이렇게 뽑아서 실기대회를 참여를 하죠. 유월에 좀 많이 정신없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칠월에 상명대 실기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팔월 여름방학이 되면서 동덕여대, 서울여대 실기대회가 진행됩니다. 거기에다가 전국 입시미술학원 연합회에서 진행되는 전국연합시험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죠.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실기고사가 진행이 되고요. 대체로 수능 전에 많이 끝났었는데 작년부터 강원대가 수시로 넘어가고 한양대 에리카가 수시 전형이 생기면서 수능시험 이후에 실기고사를 보게 됐죠. 그래서 대체로 실기고사가 십일월 말까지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까지 정시 원서 접수를 하고 대체로 일월 첫째 주부터 정시 실기고사가 시작됩니다. 정시 실기고사 같은 경우에는 올해 국민대가 일 단계가 실기하고 수능 성적을 가지고 일 단계를 나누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체로 가군 스타트 하자마자 실기고사가 바로 빡빡빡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보통 고삼 올라가면은 그래도 유월 모의고사까지는 성적 관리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고 실기에 조금 더 가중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 보면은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까지 실기를 조금 내려놓는다면은 주요 대학 실기대회를 다 놓치고 가는 그런 방식이 되죠. 이 실기대회 참여하는 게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실기대회의 경험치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까지는 실기가 어느 정도 마감이 되어야 한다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하는데, 그럴 때마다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세요. 실기대회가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실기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으면은 뭐 입학에 가산점이 있는가? 아니면 수상실적 전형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물어보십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뭐 가산점, 수상실적 전형 그런 거 <laughs> 거의 없죠. 네, 거의 없습니다. 그럼 뭐 때문에 그렇게 실기대회를 강조할까요? 일단 수상실적 전형으로 선발하는 학교들입니다. 경희대, 국민대, 삼육대, 한남대, 울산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계열에서 보면은 국민대를 제외하고는 딱히 실기대회의 수상실적을 가지고 지원을 한다? 이런 건 별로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실기대회, <laughs> 실기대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예체능 계열이라는 것은 반복 숙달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많죠. 이게 몸으로 익혀서 현장에서 실수하지 않고 자신의 본연의 컨디션을 제대로 딱 보여줄 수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경험을 해봄으로써 진짜 수시 모집이나 정시 모집에 실전에 들어갔을 때의 긴장감을 많이 완화시키고, 익숙한 공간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공간에 가서 그림을 그리면서 얼마나 자신의 평정심을 가지고 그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 때문에도 실기대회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합니다. 특히 미대 입시 같은 경우에는 수시 모집의 끝까지 가거나 정시 모집 끝까지 갔을 때 재수생이나 삼수생 그리고 고삼들하고 실기 완성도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입시의 특징이 짧은 시간 동안 시험을 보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이렇게 봅니다. 이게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하고 막 그렇다고 해서 팔이 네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되고 해서 그림을 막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 그것보다는 시간 내에 뽑아낼 수 있는 양이라는 게 한정되어 있어서 재수생이나 삼수생이나 또는 고삼들이나 거의 비슷비슷한 수준의 그림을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자신의 평정심을 가지고 평소에 자기가 만들었던 그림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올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는 사실 편차가 납니다. 그래서 자신이 평소에 갈고 닦은 거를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현장의 경험, 실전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사실 작년에 실기대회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리뷰를 하고 그럴 때마다 아, 저거 우리 학원 학생 그림이에요. 우리 학원 학생 그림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말 자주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오신 오이 형님께서 자료를 제공해 주셨는데 팔로우를 하면서 쭉 보는데 참 학생들을 많이 아낀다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광주 북구 씨엔씨 미술학원입니다. 네, 오이 형님께서 자료를 제공해 주셨고요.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예요. 한 해. 한 해에 동덕여대 금은동, 수원대 최우수상, 우수상, 한양대 은상, 동상 하면서 한양대 대상, 호서대 대상, 서경대 대상, 조선대 대상. 야, 이게 뭐 몇 년치를 묶어놓은 게 아니라 한 해에 이렇게 많은 상을 수상한다는 게 뭐 정말 대단합니다. 뭐 여러분들 이 그림 보시면 아실 거예요. 많이 이슈가 됐었던 그림이죠. 한양대 대상 수상작입니다. 광주 북구 씨엔씨 미술학원 학생이 대상을 수상을 했었죠. 근데 이 그림 가지고 여러 가지 말이 많았었는데, 근데 또 오이형님께서 이런 그림을 보내주셨어요. 저 시험 보기 전에 이런 그림을 준비를 하고 갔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소에 자신이 그렸었던 그림의 어떤 세팅과 시험 주제가 유사하게 출제가 되면서 그림 전체 포맷이나 이런 것들을 평소작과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맞추고 온다는 거. 이게 또 평소에 얼마만큼 학생이 수련을 하고 단련을 하고에 따라서 평소 실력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편차가 생기죠. 광주 지역, 인근 지역에 사는 학생들, 광주 씨엔씨, 광주 북구 씨엔씨 미술학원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컨텐츠 자체가 실기대회가 미대 입시에 어느 정도 영향력을 끼치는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수상자가 어떻게 대학을 진학했는가 그런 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경대 대상, 상명대 금상도 수상했어요. 건국대 은상도 수상을 했고 동덕여대 은상도 수상했습니다. 이게 한 학생이에요. 또 다른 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은상을 또 하나 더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뭐 페이지 지면상 네 장만 일단 넣었습니다. 이 학생 또한 마찬가지로 현역입니다. 고삼 현역. 이 학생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합격생 재현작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 그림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랜턴하고 브로콜리, 이거 어디 주제죠? 동덕여대 디지털 공예입니다. 이십칠 점 육팔 대 일로 합격을 했어요. 이 꽁치하고 이 나무 블럭 퍼즐이죠. 이거 가지고 그려서 경희대 환경조경 디자인 사십오 점 육칠 대 일을 합격했습니다. 실기대회에서 다섯 개 학교에서 본상을 받고 수시 모집에서 네, 이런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동덕여대 환산 내신으로 오 점 오팔이다. 경희대 환산 내신으로 오 점 팔이다. 특히 이 경희대 오 점 팔 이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내신에서도 합격을 할 수 있다? 동덕여대 같은 경우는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이렇게 내려가면서 일 등급 백 점을 주고 차근차근 등급이 떨어집니다. 오 등급을 팔십육 점 주고요. 육 등급을 팔십 점을 줍니다. 오 점 오팔이라는 건 어쨌든 오, 육 등급 선상에 서 있는 학생이었을 텐데 팔십 점, 팔십육 점 요 정도의 중간 내신 등급을 가지고 동덕여대를 합격한다. 이건 거의 실기 일 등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경희대 또한 마찬가지죠. 이렇게 등급별로 점수가 계속 떨어져요. 근데 오에서 육 등급으로 가면서 구십 점에서 팔십오 점까지 떨어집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는 내신 성적이 사십 퍼센트 반영을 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오 점 팔 등급, 경희대 환산 점수로 오 점 팔 등급 이렇게 나왔다. 그럼 거의 팔십오 점 이 정도에 가깝게 환산이 되는데 거기를 합격했다 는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실기 일 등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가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실기 대회 때부터 그림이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기 대회는 유월 이전에 상반기에 있는데 그거 끝나고 육, 칠, 팔, 구, 십까지 얼마나 더 그림을 트레이닝을 해서 끌어올렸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그림을 만들어 놓은 학생들이 당연히 실기대회에서 성과를 이루고 당연히 수시 모집에서 또 나아가서는 정시 모집에서도 충분히 자기가 꿈꾸는 대학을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랜턴이 나왔는데 일단 형태가 복잡하죠. 여기 사절 네 시간 시험입니다. 거기에다 수시 모집이죠. 브로콜리 나왔어요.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형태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 근데 묘사하면서 <laughs> 묘사하면서 생각보다 시간을 좀 잡아먹는 그런 형태입니다. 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려운 형태가 나왔다고 피해가면 안 되고 하나 제대로 잘 그리고 오자, 이런 거 많이 강조했었죠. 그래서 메인을 여기다 팡 집어넣었어요. 여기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은 요렇게 지-, 들어가고 있는 게 약간은 화면을 조금 양분하고 있다, 그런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얘가 조금만 더 머리를 조금만 더 세웠다면은, 요렇게 약간만 더 세웠다면은 여기 공간에서 요 빠져있는 형태가 약간은 더 화면 안쪽으로 좀 들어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근데 어쨌든 나는 어려운 형태니까 이거 하나는 제대로 보여주겠어. 랜턴을 메인에 과감하게 큼직하게 집어넣었어요. 거기에다가 가운데 빛 연출을 하겠다. 여기가 조금 더 강조될 수 있게 나머지 브로콜리들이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점으로 해서 물체가 확산되는 개념의 이미지처럼 구조축을 만들어내고 있죠. 얘까지 옵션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쪽에서 움직이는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하단에서 우측 상단으로 치고 나오고 있는 이 랜턴, 과감하게 치고 나오고 있는 랜턴에서 그 위에 쪽에 움직임까지 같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딱 나는 요거 하나 정확하게 보여줄 거야 라는 의지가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환경조경 디자인과죠. 아, 이 꽁치 디테일 봐. 아, 참 잘하네요. <laughs> 네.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연물이 나왔을 때 한색과 난색 이렇게 나뉘었을 때 보통 난색의 계열이 이제 포인트 물체가 되죠. 근데 자연물이 나와서 눈 달려 있어. 얘가 자유롭게 움직여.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그게 주제 물체가 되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꽁치가 화면에서 주제 포인트로 들어가고 있고 옵션으로 블럭 퍼즐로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물이 나왔으니까 그게 메인의 주제 포인트로 확 들어가고 있죠. 꽁치 방향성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됩니다. 얘가 들어가면서 이쪽에 움직이고 있는 블럭하고 같이 큰 관계를 갖고 있고요.
거기에서 전체 홀로 보여주는 형태 한번 보여주고 여기서 꽁치 다시, 요 정도가 그림의 주제부를 만드는 기본 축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앞에 작은 옵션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붕 뜨죠. 아래에서 무게 잡아주는 아이, 이렇게 해서 화면 전체 밸런스를 만들어줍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들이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거기에서 요 정도는 옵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경희대는 일단 소묘까지 포함해서 네 시간 내에 끝을 봐야 되죠. 그래서 사실 그림 스케치의 구조가 복잡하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체적인 밀도가 굉장히 좋죠. 밀도가 좋다는 것은 밝은 여백을 많이 활용을 해서 밝은 여백에서 작은 연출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물체가 이렇게 중첩돼서 레이어링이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물체가 각각의 요소, 이런 구조를 잡고 있는 축과 포인트가 되는 것과 이런 옵션의 물체들이 이 밝은 여백에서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짧은 시간 내에 밀도감을 끌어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노하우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충분히 실기를 가지고 이렇게 대학 합격을 쟁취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난 시간에 했었던 최상위권 대학 컨텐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부터는 실기 중심으로 입시가 최상위권 대학부터 점점 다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사월부터 실기대회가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내가 그 현장에서 어느 정도 그릴 수 있는가 이런 것들도 좀 테스트를 해보고 한다면 시즌이 시작되고 나서도 충분히 가속도를 붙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한 삼 일 전인가 장문의 디엠이 왔어요. 지난 입시에서 저희 채널에 도움을 받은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아, 너무 감동인 거야. 여러분들 어렵고 복잡한 미대 입시 진행하시는데 어, 여러분들 우리 그분티비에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